할렐루야. 이렇게 아침에 토요일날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우리가 읽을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아멘.
저는 이천십일 년에 미국으로 유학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내와 함께 찬양을 공부하면서 달라스에서 일 년 정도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첫째 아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내가 임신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처음에 아내를 볼 때는 외모를 보아서는 당연히 임신을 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아주 작은 세포 단위로 아이가 존재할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내가 점점 배가 불러오면서 병원에서 초음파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그 사진을 보는데 얼마나 신기했는지 모릅니다. 아이가 정말 아내의 몸 안에서 자라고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제법 사람처럼 자란 모습이어서 머리도 있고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다 제대로 자라고 있다는 것이 보였습니다. 아이가 자라고 있다는 것이, 그리고 정상적으로 자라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했고, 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에는 바울의 아픈 마음이 고스란히 들어가 있는 성경입니다. 바울 사도께서 일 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애를 써서 복음을 전파했던 바로 그곳이 자신이 소중히 여기던 그 성도들이 거짓 복음에 속아서 넘어가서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래 그 갈라디아라는 지역 전체는 유대인들의 영향력이 굉장히 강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갈라디아 지역에 속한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유대인들의 복음에 대한 태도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고 주의 진리를 전한다는 것은 반드시 반, 반드시 반박과 비난을 불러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친절한 태도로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면서 전해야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상대방의 반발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상태에 놓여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복음을 반박하고 비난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참으로 가슴 아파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했던 그 처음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지금과는 너무나 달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니 갈라디아 성도들의 처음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 말씀에서 자신의 육체의 약함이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그가 어떤 심각한 질병이 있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참으로 고마워하는 것이 무엇인가? 병 때문에 많이 연약해졌고 또 겉으로 보기에는 어떤 의미에서 보잘것없는 바울 사도를 갈라디아 성도들이 처음에 많이 사랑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연약함 때문에 그를 무시하거나 그를 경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를 진정한 하나님의 사도로 인정하면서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인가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갈라디아서 자체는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교리적이고 또 딱딱한 부분이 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담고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오늘 바울 사도의 말씀을 통해 느낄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그렇게 믿은 사람들은 굉장히 따뜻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때의 그들의 모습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을 잘 믿는 것과 따뜻한 마음을 가지는 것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주 연약한 사람이라도 혹은 겉으로 보기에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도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의 중요한 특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따뜻하고 좋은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완전히 변질되었다는 것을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오 절 앞부분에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한다면 바울 사도는 지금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그 행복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의 그 따뜻하던 모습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사랑하던 그 사랑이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에게 가장 마음이 아픈 일이 무엇일까요? 혹은 아기를 품고 있는 산모에게 가장 가슴 아픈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기가 제대로 자라지 않는 것입니다. 자녀가 제대로 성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는데 예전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첫째 아이가 뱃속에서 한참 자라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이 정기적으로 만나는데 그 만남의 한 번 중에 아기가 평균보다 몸무게가 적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내에게 권면하기를 도너츠 같은 고열량 식품을 많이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제 아내가 사실 도넛 종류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도 집에 가면서 바로 도넛 가게에 들렸습니다. 그리고 더즌을 구입해서 같이 나눠 먹었습니다. 물론 제가 훨씬 더 많이 먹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아기를 위해서라면 싫어하는 음식도 기꺼이 먹는 아내를 보면서 저는 속으로 참 엄마는 위대한 존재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 사도의 가장 큰 아픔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 성도들이 변질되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제대로 자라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심각하게 영적으로 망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크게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망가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바로 이 말씀 안에 갈라디아의 성도들이 영적으로 병든 가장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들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사람들이 바울을 미워하고 있는데, 마치 원수처럼 여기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절대로 바울 사도가 어떤 세상적인 잘못을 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을 대할 때 예의 없이 대했다던가, 혹은 그들을 대할 때 존중하지 않았다던가, 혹은 그들에게 돈을 빌렸는데 돈을 갚지 않아서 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바울 사도는 그들에게 진리를 전했을 뿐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당신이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지 말고, 당신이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다고 교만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겸손하게 주님을 따르십시오라고 말했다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바울 사도를 그렇게도 미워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혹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설명할 때에는 이십 세기 중반부터 현재까지를 이르는 그 시기를 묘사하는 것입니다. 그 시기 동안에는 그 이전의, 그 이전의 세상 속에서는 인간의 이성을 중심으로 인간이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돌아가는 세상에 반기를 들며 이제는 세상에 더 이상 그 어떤 것도 절대적인 것은 없다라고 주장하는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합니다. 이걸 학문적으로 설명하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런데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진짜로 붙들고 믿을 수 있는 절대적인 것은 없기 때문에 나는 내 느낌, 내 감정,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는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특별히 십육 절을 읽으면서 절대적인 진리에 반대하는, 그래서 그리스도를 그리고 그리스도와 진리를 혐오하는 인간의 본질을 보게 된 것입니다. 갈라디아 지역의 성도들의 문제의 핵심은 그들이 진리 앞에서 그것을 거절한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가 그들에게 전해졌을 때 그것을 기분 나빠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교만과 어리석음을 드러낼 때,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높아지셔야 하는 순간에 진리에 대해서 반대하면서 자신을 높이면서 오히려 진리를 전한 바울을 원수처럼 여기고 그를 대적하고 그를 아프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마치 자신이 산모가 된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너무나 소중히 여기는 갈라디아 성도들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잘 자라기를 바라면서 자신이 온 힘을 쏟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겠지만 갈라디아에서의 문맥, 문맥 안에서 이 말씀은 아주 구체적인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 안에 두는 것입니다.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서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의 은혜만 사모하면서 그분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의 생각이나 나의 판단이나 나의 감정이나 어떤 내 옆에 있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장 앞세우는 사람이 되는 것인데, 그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자라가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기는 사랑하는 모든 볼티모어교회 성도님들이 영적인 성숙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 안을 완전히 채우는 그날까지, 오직 그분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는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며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믿음의 길을 부지런히 정진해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그 구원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깊어지도록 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겸손과 주님을 사랑하는 그 충만한 마음이 가득해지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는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 그러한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제 자신과 우리 볼티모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통성으로 한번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구원을 받음을 하나님 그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과 기쁨의 마음과 감격의 마음이 넘치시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 앞에 겸손이 있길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졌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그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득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제 자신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모습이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기 원합니다. 따뜻한 사람 되기 원합니다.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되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추는 사람 되기 원합니다. 나의 감정이나 나의 생각이나 나의 어떤 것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오직 말씀을 붙드는 사람, 그 말씀 때문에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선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품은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하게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볼티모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예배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 영적으로 잠들어 있던 영혼들이 새롭게 깨어나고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과 은혜가 드러나는 하늘의 기쁨을 만끽하는 예배 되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앞에서 엎드리며 겸손한 심령으로 그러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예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주시도록 볼티모어교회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주일 예배를 위하여 특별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 함께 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셔서 우리 볼티모어교회 예배 가운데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하늘의 기쁨을 맛보는 예배 되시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죽어있던 영혼이 살아나고 병들어 있던 영혼이 치유되고 하나님 병든 육신과 병든 영혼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늘의 기쁨을 맛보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늘의 놀라운 은혜로 내려주시는 예배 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높이 드러나는 예배 되기 원합니다. 하늘의 만족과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영광을 맛보는 예배 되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볼티모어 교회를 붙들어 주시며 설교자들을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 예배를 수종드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간의 예배가 되지 않기 원합니다. 하늘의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늘의 예배에 하늘의 성소의 그 예배를 미리 맛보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 우리의 세상의 모든 근심과 걱정이 잊혀지며 오직 하나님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영광 돌리는 우리의 아름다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사랑하는 볼티모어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행과 케임을 붙들어 주시고 교육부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아름다운 예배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성령 충만함 주시며 멀어져 있던 영혼들이 다 우리 볼티모어 교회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한 번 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시는 것처럼 볼티모어 교회의 많은 성도님들이 팬데믹 이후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을 멀리하며 예배를 떠나 있는 그 첫사랑을 잃어버린 믿음의 사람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볼티모어 교회에 함께 예배드리며 함께 신앙생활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속히 교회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새롭게 마음을 돌이키며 함께 예배하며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셔서 그들의 심령 가운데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을 다시 찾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이 시간에 교회를 떠나 있는 수많은 성도님들을 위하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볼티모어교회 성도님들 중에 하나님 교회를 떠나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떠나서 그들의 마음이 멀어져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친히 그들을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첫사랑을 회복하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그저 우리의 신앙생활이 과거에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나의 현재 신앙생활이, 나의 지금의 모습이, 나의 지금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새롭게 나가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주님 안에서 아버지 충만해지는 우리 볼티모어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시며, 특별히 교회를 떠나 있고 교회를 멀리하고 아직 예배 나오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이 교회로 돌아와서 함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함께 주님을 높이기 원합니다. 함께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을 찾아가 주시며 우리가 함께 연락하고 아버지 안부를 물으며 교회로 다시 초청할 때 그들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변하며 다시 교회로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배당이 꽉 차며 하나님 참으로 주님 함께 예배드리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교회의 부흥은 주님 앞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주님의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 나누며 말씀 듣고 결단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이 귀한 은혜 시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한 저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날로 풍성해지는, 날로 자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친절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형상이 자라가는 참된 성숙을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일 예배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이 변하기 원합니다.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영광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며 하늘의 참된 은혜를 맛보기 원하오니 주일 예배를 주님 앞에 의탁 드리옵니다. 하나님, 또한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를 떠나 있는 많은 성도님들 계십니다. 주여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함께 예배하며 함께 기도할 때, 또한 함께 서로 안부를 나눌 때 그들의 심령이 변하게 하시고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하늘의 영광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확신하며 기도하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친교실에 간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배 후에 함께 믿음의 교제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